어, 힐링 경추 약손요법입니다. 힐링 경추 약손요법은 이제 목이 어, 목에 있는 경추가 어긋났을 때, 또 목이 어, 뭐 잘못 잡아가지고 불편할 때, 이럴 때 사용하게 됩니다. 그래서 먼저 어, 손을 이용해 가지고요, 이쪽 반대쪽으로 이렇게 감싸 안아 주시면 됩니다. 감싸 안아 주시고 반대쪽 손으로는 이, 이 반대쪽으로 밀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돌려가지고 끝까지 돌리십니다. 끝까지 돌리시고 살짝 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. 살짝 위로 당겨서 한 오 초 정도 기다리고요. 예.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반대쪽도 이렇게 손을 감싸 안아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머리를 약간 비틀어, 비튼 다음에 끝까지 돌려주십니다. 끝까지 돌리고 이때 천천히 해주셔야 됩니다. 세게 하는 거 아닙니다. 그 다음에 살짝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약간 오 초 정도 기다려주시면 됩니다.